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정유화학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황규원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어, 휴켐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휴켐스는 일반적으로 작은 어, 소형, 중소형 화학업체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대략 한 삼, 사 년마다 주가 투자 기회를 주는데 아마 이번 어, 이천이십이 년도가 어, 새로운 사이클 상승에 접어드는 기회를 얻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휴켐스는 어떤 회사인지 부분에 대한 그 정보 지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휴켐스라는 회사는 어, 우리 실생활에 쓰이는 제품으로 보면 레깅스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단열재나 보냉재 또는 인조가죽, 매트리스 이런 데 사용되는 화학 소재를 우레탄이라고 합니다. 이 우레탄에 들어가는 중간재 액체 제품을 만드는 업체가 되어집니다. 주력 제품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질산이라고 하는 이렇게 제품을 기초적으로 만들어서 엠엠비라고 하는 제품을 어, 생산해서 판매하게 됩니다. 이 엠엠비는 주로 건축용 단열재라든지 엘엔지에 들어가는 온도를 유지시키는 보냉재 역할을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디엔티라고 하는 제품, 이십육만 톤 캐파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인조가죽과 레깅스에 들어가는 어, 연질 우레탄의 원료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초안이라고 하는 다이너마이트로 많이 알려져 있는 산업용 화약의 어, 원료로 사용되어지는 제품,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구성, 수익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어떻게 수익 구조가 독특하냐면 이 부분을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의 제품, 음, 어, 휴켐스가 생산하는 질산이나 엠엠비나 초안 이런 제품들은 한 달 전 원료 가격의 제품 가격이 그대로 전가되는 구조로 되어져 어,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일 톤 판매하면 그 판매 이익 자체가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의 이익이 늘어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설비가 확장이 돼서 판매 물량이 늘어나야 되는, 어, 전제를 가지게끔 됩니다. 그런데 조금 주의해야 될 또는 주목해야 될 제품은 디엔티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디엔티는 어, 스프레드에 따라서 연동을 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어떤 스프레드냐면 디엔티라고 하는 어, 제품의 스프레드가 아니고 이 디엔티가 판매돼서 생산되어지는 제품이 티디아이라는 제품이 됩니다. 이 티디아이라는 제품의 국제 스프레드에 따라서, 어, 디엔티의 수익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정리해보면 휴켐스는 중간재 우레탄 원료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주요 제품들이 대부분, 어, 원료 가격에 연동이 되어집니다만 특이하게도 디엔티라고 하는 제품은 전방 제품인 티디아이의 스프레드에 따라서 수익이 예, 결정이 되고 변동을 가지게끔 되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요 티디아이 스프레드에 큰 변화가, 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휴켐스의, 어, 실적에 상당 부분, 어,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티디아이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티디아이는 이천십팔 년 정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과잉 공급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글로벌 전체 수요량, 티디아이가 일 년에 수요되는 규모는 이백오십만 톤 내외 정도 수준입니다. 일반적으로 화학 제품이 천만 톤, 어, 보다 작으면, 어, 소형 아이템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집니다. 티디아이 제품은 아주 작은, 어, 규모의 제품이 되어집니다. 대신에 생산 capa, 글로벌 전체적으로 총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은 삼백육십만 톤 정도 수준이 되어집니다. 이 비교를 해보면 아마 설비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만 돌리더라도 전 세계 수요를 충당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어, 요 수급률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어, 이보다 좋을 때는, 어, 공급이 좀 타이트하다라고 표현하고요. 이보다 떨어져 있을 때는 과잉 공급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티디아이는, 어, 작년까지만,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수급률이 칠십 퍼센트에 미달하는 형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잉 공급이 좀 심각했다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수익 상황이 휴켐스를 포함한, 어, 우레탄의 원료를 공급하는 업체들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변화가 발생이 됩니다. 어떤 변화냐면 유럽 쪽에서 어떤 큰 변화가 발생이 됩니다. 특히, 어, 바스프나 코베스트로나 완나라고 하는 회사, 이 완나는 중국 회사입니다만 헝가리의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대부분의 세계 일, 이, 삼 위 업체들의 설비가 유럽에 포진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유럽 부분이 러시아발 사태 이후에, 어, 천연가스 도입 자체가 어려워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자체는 석유화학 회사에서 온도를 올리는 데 사용하는, 어, 주요 연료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천연가스의 공급이 부족해지면 결국 석유화학 설비의 가동을 일시적으로 낮춰야 되는, 어, 부작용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작용이 대체적으로 독일과 헝가리에 포진되어져 있는 바스프나 코베스트로나 와나의 생산 축소로 이루어지게끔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사월부터 바스프는 설비를 얼마 절반 정도 낮춰서 가동을 하고 있고요. 이 코베스트로나 와나 쪽도 추가적인 설비 축소에 대한 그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들 회사 삼 개사가 유럽에서 생산하는 규모가 전 세계 capa 부분에 대략, 어, 구십삼만 톤 기준으로 보면 전체 수요량 대비해서는 뭐 이십팔 퍼센트 이상, 어, 규모에 해당되는 수치가 되어집니다. 이 설비가 전체 다 스톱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생산 축소가 이루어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글로벌 전체 수요의 아마 십팔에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해당 물량 자체가 아, 공급이 안 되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될 것 같고요. 이 공급이 안 되어지는, 어, 지역이 유럽이다 보니 아시아 쪽으로, 어, 수요업체들의 구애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사월부터 아시아 지역의 우레탄 체인에 대한 그 주문이 좀 쇄도하고 있는 배경이 아마 유럽 쪽의 이런 공급 부분에 대한 축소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티디아이가 전체 설비 규모로 보면 과잉 공급 상황입니다만 유럽 지역의 생산 축소 때문에 올해 그리고 또는 이천이십삼 년 어, 러시아발 천연가스 문제가 어느 정도 진정되기 전까지는, 어, 글로벌 티디아이 시장은 공급 부족 상황으로 바뀌게끔 되면서 요 티디아이 호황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호황이 되어지면 결국 휴켐스의 실적에 직접적인, 어, 수혜를 입히게끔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그 티디아이 자체의 수익 개선은 휴켐스의 실적에 어떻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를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음, 앞서 휴켐스의 주력 제품이 그 디엔티라고 하는 제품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디엔티가 그 티디아이의 스프레드에 또는 업황에 따라서 이익률이 결정이 되어지는데 이 이익률의 레인지가 제일 안 좋았을 때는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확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좋았을 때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 영업이익률이, 어, 캡으로 세워지게끔 됩니다. 요 레인지 안에서, 어, 디엔티의 이익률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지난, 어, 일 분기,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때 이익률이 십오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어, 기록했습니다. 작년도 기본적으로 육에서 아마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만 이 부분이 앞서 말씀드렸던 티디아이의 수익 개선 때문에, 어, 그 효과가 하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추가적으로 공급이 타이트해지면 이익률 자체가 아마 삼십 퍼센트 이상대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전체 영업실적은 분기당 또는 이제 연간으로 보면 한 구백억대 정도 수준의 영업이익이 달성되던 부분이, 어, 천오백억, 천육백억 정도 수준으로 실적이 껑충 뛰어 올라가는 형태 모습이 아마 올해 내년도 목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음, 이렇게 되면 연말이 되면 어, 배당 금액도 상당 부분, 음, 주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작년까지 연간, 어, 천 원 정도의 주당 배당을 줬습니다만, 음, 이 정도 호황 수준이 되어지면 배당 성향 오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천오백 원 정도의 주당 배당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 유럽, 특히 러시아 전쟁의 부작용으로 유럽의 석유화학 업체들이, 어, 연료를 제대로 구할 수, 안정적으로 구할 수 없는 상황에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유럽의, 에, 석유화학 업체들의 설비 가동 또는 생산의 축소로 이어지기 시작했고요. 어, 해당 부분이 오히려 경쟁업체가 되는 아시아, 어, 몇몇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 쪽에 수혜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그 티디아이라고 하는 우레탄 체인도, 어, 대표적인 제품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우레탄 체인의 티디아이 제품 수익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어, 휴켐스의 실적 상승이 이 사 년 만에 발생이 될 것으로 기대되어지고, 해당 부분의 주가는, 어, 상당 부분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올해 연간 지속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유안타증권 홈페이지의 보고서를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